Good morning. 오늘의 꽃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5월 17일의 꽃, 은방울꽃입니다. 꽃말은 틀림없이 행복해집니다. 예쁜 꽃들이 줄줄이 그 은방울처럼 달리죠. 아주 매혹적인 향기 때문에 향수화라고도 하고 신부들 부케를 만들 때 쓰기도 합니다. 요즘 산행길에 이 계곡의 여왕답게 아주 화려하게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. 잎도 예쁘고 이제 꽃 향기가 좋아서 이 화단용으로 아주 훌륭한 소재죠. 드물게는 이제 꽃꽂이나 이제 분화로도 쓰이지만 이 씨앗을 뿌리면 3년 지나서 이제 꽃이 피기 때문에 주로 근경을 이렇게 잘라서 심으면 쉽게 번식이 됩니다. 이 백합과 집안이죠. 이제 우리 산야에 이제 애기나리, 둥글레 이런 것들이랑 같이 어울려 삽니다. 우리가 행복하려면 상대와 눈높이를 맞춰야 되겠죠. 꽃을 바라보면 틀림없이 행복해집니다.